네, 일단 첫 번째 만들어 볼 요리는요, 일단 간단한 샐러드 요리예요. 일단은 지금 여기 있는 재료들이 있는데, 익숙한 재료도 있고 아마 좀 처음 보시는 재료도 많으실 텐데, 일단은 뭐 과일 같은 거는 요즘에 여름이니까 제철 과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무화과 저희 준비했고요. 천도복숭아를 가지고 조금 샐러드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유럽식 요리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 쓰는 조미료가 아니라 그러니까 한국에서 쓰는 그런 뭐 참기름이나 뭐 그런 간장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유럽식 조미료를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제 유럽에서는 올리브유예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있고요. 보통 이제 올리브유 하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를 많이 쓰는데 이것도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흔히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조금 좋은 비싼 올리브유가 더 맛이 더 좋기 때문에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좀 좋은 올리브를 사시면 조금 더 드레싱에 쓰기 편하세요. 이렇게 올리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소금, 후추는 기본적으로 필요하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는 보통 음식에 나물 같은 거 무칠 때 식초 같은 거 많이 넣잖아요. 이제 유럽식 식초가 있어요. 이제 포도로 만든 이제 와인 식초가 있고요. 이제 화이트 와인을 만들고 남은 그걸로 만든 화이트 와인 vinegar가 있고, 이쪽에는 제가 준비한 건 여기 체리 식초인데, 둘 다 신맛을 내는 재료긴 해요. 근데 요거 화이트 와인 vinegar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밝고 경쾌한 그런 신맛을 내주는 그런 식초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sherry vinegar는 스페인에 가면 셰리주라고 있어요. 약간 좀 주정 강화 와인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맛이 좀 더 일반 와인보다 좀 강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와인이 있는데, 이제 그걸 발효시켜서 만든 숙성시켜서 만든 식초인데, 이제 요게 조금 더 맛이 더 뭐랄까 깊고 풍부해요. 예. 근데 이제 깊고 풍부하다고 다시 좋을 수 있는데 둘의 뉘앙스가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터치를 주고 싶을 땐 요 white vinegar, 그리고 조금 무겁고 좀 진한 맛을 주고 싶을 땐 요 cherry vinegar를 쓰시면 좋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발사믹 크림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그 발사믹 식초가 있어요. 이제 그거를 조금 크림 형태로 조금 이제 우리가 점성이 있는 형태로 하는데, 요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드레싱으로 뿌리기도 되게 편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샐러드 같은 거나 고기 같은 거 드실 때 이런 발사믹 크림으로 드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철 과일하고 허브, 그리고 뭐 간단한 유럽식 식재료를 가지고 한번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복숭아, 천도복숭아도 있고요. 뭐 굳이 천도복숭아가 아니더라도 뭐 제철 복숭아나 뭐 그런 좋아하시는 과일들이 있으시면 쓰면 좋아요. 잘라주시고, 일단은 뭐 앞에 씨가 있긴 한데 요거에 동그랗게 서는 방식은 뭐 이렇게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좀 얇게 썰어가지고 복숭아가 <laughs> 너무 너무 물러 사이즈로 이렇게 좀 썰어주시고 일단은 볼에 담을게요. 먹었을 때 부드러운 식감이 있는 걸 좋아해서 천도복숭아도 딱딱한 게 있고 부드러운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부드러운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복숭아랑 이제 무화과. 무화과는 요즘에 이렇게 좀 철이 다가와가지고 많이 쓰시면 좋은데, 무화 같은 경우는 조금 이게 많이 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 볼에 넣고 하면 다 으깨질 수가 있어서 일단 이거는 잘라놓고 나중에 가니쉬라고 하죠.
네.
보통 장식용으로 이렇게 옆에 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바질 있거든요. 바질. 바질이 이제 유럽 허브인데, 이제 허브라고 하는 게 이런 향이 나는 잎 같은 걸 그러니까 잎 같은 거를 허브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바질 같은 게 여름에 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바질 뭐 페스토도 요즘에 많이 드시는데, 이런 바질 같은 걸 활용하셔가지고 약간 샐러드에 약간 좀 포인트처럼, 맛을 내는 포인트처럼 이용하시면 좋아서, 그리고 뭐 토마토나 바질이 토마토나 뭐 올리브 같은 거는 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름철에만 조금 만날 수 있는, 겨울에 너무 비싸니까 여름에 바질 아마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보이시면 사셔가지고 샐러드에 이렇게 송송 썰어 드시면 되게 맛있습니다.
그것도 얼려놨다 쓸 수 있나요?
아니요, 얼리면 못 쓰고요.
네.
색깔이 조금 더 변해서 못 써요. 그래서 얘는 신선한 바질을 사셔야 되고요.
네.
사시면 바로바로 소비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좀 바질 썰어가지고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토마토도 같이. 보통 음식 만들 때 좀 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이제 색에 대한 좀 이해가 필요해요. 그래서 군데군데 이제 색깔이 필요한 그런 재료들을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바질이라든가 뭐 루꼴라라고 하죠. 보통 피자 위에 많이 올려 먹는 거. 이제 그런 것들로 올리시면 좋고, 아니면 뭐 양배추 같은 그런 샐러드 같은 것도 올려가지고 색깔을 좀 다양하게 몇 가지 해주시는 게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보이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보통 뭐 이태리식 간이라고 하는데 이태리 가보신 분 혹시 아시겠, 뭐 이렇게 느끼신지 몰라도 되게, 되게 심플해요. 되게 올리브유, 좋은 올리브유와 소금, 후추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후추는 보통 이제 그런 가루 후추 많이 쓰시는데 그런 거 쓰지 마시고 이런 통후추 같은 거 사셔가지고 쓸 때마다 갈아서 쓰시는 게 훨씬 더 풍미가 더 좋아요. 간 후추는 아무래도 조금 빨리 풍미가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발 수 있는 후추를 쓰시면 좀 좋고요. 후추는 뭐 취향에 따라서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적게 넣으셔도 되는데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샐러드에서도 후추 넣어주시고요. 소금도 한 꼬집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전반적인 간이 필요해요. 무슨 야채 샐러드에 소금이 왜 필요하다고 하는데 사실은 샐러드라는 게 예전 그 로마 시대 때 그런 샐러드가 그 sal이라고 하거든요. 소금, 이태리어로 소금이. 그래서 그런 샐러리를 이제 봉급을 소금으로 대신 줬다고 해요. 그래서 샐러드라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소금이 들어간 그런 야채 음식 그걸 이제 샐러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충분히 해주시는 게 나중에 맛이 좋고요. 그래서 올리브유를 조금 뿌려서 같이 좀 어울리게. 올리브가 음식에 하는 역할은 굉장히 많아요. 뭐 올리브 향을 주기도 하는데 다른 맛들을 조금 이렇게 기름들이 다 모아줘가지고 조금 어울리게 하는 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톤 다운을 시킨다고 하는데, 그래서 올리브유를 두르시고 또 너무 많이 두르면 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둘러주시고, 올리브는 좋은 게 뭐 콩기름이나 이런 참기름 같은 경우는 많이 넣으면 되게 느끼해지는데 올리브유는 그래도 조금 올리브 특유의 그런 좀 fresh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넣으면 좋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많이 넣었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는 없는 게 조금 그래도 다른 거보단 덜 느끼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여유 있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네, 무화과 준비됐고 바질도 됐고, 바질도 이렇게 제가 손 썰었는데 나중에 가니쉬로 좀 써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laughs> 집에서 이런 거 많으시죠? 사실 플레이팅 하기에는 이런 무늬 있는 게 별로 좋진 않아요. 네.
음,
너무 화려한 접시에는 음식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샐러드 한 거에 핵심은 이제 그냥 이렇게도 뭐 드시는 분 많은데 식초를 조금 넣어주시면 조금 더 이게 상큼함이 좀 더 강해져요. 원래 과일이 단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산과 소금이 들어갔을 때 훨씬 더 맛이 더 풍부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요 발사믹 크림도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화이트 와인 식초 같은 거 있으면 이건 진짜 한, 진짜 한 방울 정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이제 셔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조금, 조금 한 방울 정도 이렇게 터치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한 방울 정도 주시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뭐 식초가 없으시면 뭐 화이트 와인 한 방울 넣으셔도 되고, 아니시면 뭐 사과 식초 같은 거 진짜 한 방울 정도만.
음.
사과 식초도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또 너무 우리나라 음식 같은 맛이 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뭐 화이트 와인 식초나 이런 거 넣으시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접시에 한번 담아볼게요. 네, 무화과를 조금 조금 포인트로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또 있는데 치즈, 이거 좀 보여주세요. 물이 흘러서. 요즘에 뭐 치즈 같은 거 많이 드시는데 보통 우리가 치즈 하면 그런 삼각형 이렇게 비닐에 싸져 있는 치즈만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런 치즈는 가공 치즈라고 해서 거의 뭐 인공적으로 만든 치즈인데 이제 그런 치즈 말고 요즘에 유럽산 생치즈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리스 페타 치즈라고 하는데 요게 조금 짠맛도 조금 있고 특히 음식에 조금 조금씩 쓰시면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좀 부서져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좀 부서지는데 이렇게 조금씩 쪼개셔가지고 음식에 되게 뿌리면 되게 모양도 되게 이쁘고 또 치즈가 들어가면서 해서 이제 좀 짠맛이 조금 더 강조되거든요. 그래서 치즈의 짠맛과 이 과일의 단맛이 되게 단짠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가 좀 어울려져서 이런 치즈 같은 거 과일 요리 많이 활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금을 넣었는데도 이거를 다시 또 이렇게 치즈를 얹으면 좀 짜지 않을까요?
네네. 이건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좀 짭짤한 맛이 있어야 와인에 제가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근데 뭐 화이트 와인하고 그 레드 와인하고 안주가 좀 다른가요?
네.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화이트 와인 안주는 조금 연한 뉘앙스의 음식, 레드 와인은 조금 더 진한 뉘앙스의 음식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뭐 굳이 거창하게 이렇게 뭐
구분을 좀 둔다고 하면은, 음,
맞는 게 있다, 뭐 이렇게 어울리는 게 있다 이런 있는 게 아니라 화이트 와인은 아무래도 레드 와인보다는 조금 더 가볍잖아요. 그래서 좀 가벼운 요리랑 좀 잘 어울리고 이런 샐러드나 이런 거.
네네네. 네.
레드 와인은 좀 무거우니까 뭐 좀 토마토가 진하게 들어간 음식이라든지 뭐 갈비찜 같은 게 어울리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질로 조금 가니쉬를 해주시고요. 혹시 뭐 이렇게 집에 뭐 루꼴라 먹다 남은 루꼴라 이런 게 있으시면 같이 샐러드 같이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끝에 조금 올리브 조금만 더 주시면 터치로 네. 집에서 진짜 간단하게 만드는 네.
무화과는 원래 껍질채 같이 먹는 건가요?
네네 네. 껍질도 같이 원래 먹는 거거든요.
음,
뭐 껍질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했는데 이게 무화과가 너무 물러서 껍질 같이 벗기게 되면 이제 으깨질 수가 있어서 보통 천도복숭아와 무화과 그리고 페타 치즈를 곁들인 샐러드가 완성됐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일단 다음 요리는 집에서 간단하게 야채로 만들어 볼 좀 와인에 어울리는 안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요즘에 이렇게 와인 안주로 이런 소세지 같은 거 많이 드세요. 소세지는 아니고 살라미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돼지고기를 이제 갈아가지고 이제 염장시켜서 말려서 만든 게 이제 이런 살라미라고 하는데, 이태리에서 살라미라고 하고 스페인에서는 살치촌 이렇게 해서 지금 살치촌이 준비되어 있는데, 요거 말고 이제 그 빨간 색깔 초리조라고 있어요. 이제 초리조는 요런 똑같은 그런 살라미인데 거기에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좀 우리 한국 사람한테 좀 익숙한 맛이 내는 그런 소세지가 있어요. 그거를 좀 음식에 활용하면 좋은데 또 오늘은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살치촌으로 이제 살라미로 간단하게 만든 요리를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요거는 생으로 사실 많이 먹어요. 생으로 이렇게 안주로도 드시고 이렇게 빵 위에도 놓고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익혀도 굉장히 좋은 요리 아이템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는 요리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원래 생고기인가요, 그러면? 네.
생고기를 소금에 염장해서 이렇게 말린 거예요.
아,
그래서 소금으로 익힌 거죠. 일종의 이제 생고기는 아니고 발효식품인데, 우리나라에만 발효가 있는 게 아니라 외국에도 발효가 있는데, 요거를 볶음 요리 할 때나 이렇게 구이 같은 거 할 때, 파스타 할 때 이렇게 넣으셔도 되게 좋아요. 일종의 베이컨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컨 대신 요런 거를 좀 활용하면 일반적인 베이컨 소스 때보다 맛이 좀 더 다양해질 수 있어서 일단은 제가 이걸 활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써는 거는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 저는 이제 길게 썰어 가지고 조금 다른 재료랑 좀 이렇게 모양이 다르게 좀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길게 썰어 주셔가지고 준비해 주시고, 필요한 거는 이제 마늘도 이제 편으로 길게 썰어 주시고요. 파도 넣을 건데 쪽파 같은 것도 있으면 좀 듬성듬성 썰어 주셔가지고 이 정도에서 준비해 볼게요. 일단은 불을 올리고 기름에 마늘부터 넣어요. 마늘을 넣는데 너무 센 불에서 하면 마늘이 타기 때문에 중간 불에서 천천히 마늘에 있는 기름을, 마늘 맛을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태우지 마시고요. 약한 불에서 이제 마늘 기름을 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마늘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걸 넣을게요. 이것도 이걸 튀긴다, 익힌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맛을 기름에 뽑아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재료들의 맛이 기름에 녹아져 가지고 이제 이 기름 자체가 소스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너무 센 불에 하면 마늘도 타고 이거 타기 때문에 약한 불에서 하시고요. 혹시 너무 세다 이러 싶으면 물 같은 걸 넣어주시면 일단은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어우, 뭐 향이, 냄새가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색깔이 나면 애호박 넣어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호박이 빨리 물러지기 때문에 오래 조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되게 빨리 진행되는 요리인데, 요리 마음이 급하다고 특히 남자분들이 센 불에 막 하거든요. 제일 센 불에 서가지고 막 하시는데 그럼 음식 다 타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요리는 중간 불로, 센 불 켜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고기 구울 때 말고는. 그래서 특히 야채같이 섬세한 요리할 때는 이렇게 좀 중간 불에서 천천히 익히시면 좋고요.
음,
어느 정도 좀 물러주면 또 파도 좀 넣으시고, 파는 쪽파 쓰셔도 되고요. 대파 같은 거 어서 썰어가지고 넣으셔도 되고.
음.
여러분 이제 그 마늘의 맛, 이 초리조, 이거 살라미의 맛, 그리고 애호박의 맛, 파의 맛까지 들어갔는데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까지 넣어주면 기본적으로 이제 간이 여기에 신맛이 추가되는 거예요. 신맛과 약간의 단맛이. 또 토마토 넣어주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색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다 초록색 이런 근데 빨간색이 들어감으로써 훨씬 더 이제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여기는 소금은 좀 이따 넣나요?
소금 너무 처음부터 넣어버리면 애들이 다 물러져서 소금은 끝에 넣으셔도 되고요.
아, 소금도 미리 넣으면 물러지나요?
소금을 넣게 되면 수분이 빠져요, 음식에.
아,
그래서 보통 이제 구이 같은 거 할 때 수분 많이 빠져버리면 삶아지기 때문에 먼저 구운 다음에 소금 넣어주시면 좋아요.
음,
초리조도 되게 여러 가지 소시지들이 많은데 이제 하몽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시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하시면 돼요.
아, 하몽.
이렇게.
음.
그래서 특별히 법칙이나 이런 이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재료를 잘 활용하면 좋아요. 제가 이제 음식에 대한 유래 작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유래나 이런 걸 찾아보면 그 이유가 되게 간단해요. 그냥 그 지역에서 나서 아니면 이렇게 하면 맛있기 때문에 만들어진 요리가 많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너무 이렇게 막 그런 레시피나 이런 거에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맛있게 보이는 재료들을 넣어서 조합하면 맛있는 재료가 나와요.
음, 네,
아, 이 재료를 좀 먼저 넣으니까 좀 이렇게 되네?
네,
요건 이제 경험이 필요한 거죠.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래서 후추를 좀 충분히 넣어주시고요. 약간의 요거는 좀 sherry vinegar를 조금 넣어주면 약간 신맛도 나면서 이 감칠맛이 조금 나기 때문에
아, 얘도,
Cherry vinegar인데 조금 더 야채 요리에 약간의 신맛 터치와 감칠맛을 주려면 이 재료를 너무 많이 넣어요.
나의 취향이랑 이렇게 좀 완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니쉬로 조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익힌 살라미와 안 익힌 살라미를 같이 먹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고 뭐 아까 쓰던 바질도 있는데 바질도 괜찮고 뭐 쪽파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서양에서는 chive라고 하는 허브가 있는데 근데 부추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제 그런 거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거 없으면 그냥 파 끝부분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가니쉬로 쓰면 좋습니다.
아, 바질 뭐 이렇게 먹는 듯이.
네.
파슬리.
파슬리는 비싸서 굳이, 네. 그러면 이렇게 조금 뿌리면 몽글몽글하게 이쁘게 이렇게.
그러네요. 이렇게.
네.
오히려 그게 더 동글동글한 게 이렇게.
이렇게 살라미 애호박 볶음이 됐습니다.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